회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지금 요즘에 그 응애를 잡아야 됩니다. 가시응애 같은 거. 어, 그래서 저는 연막기로 합니다. 어, 친환경 유기농 그 연막기거든요. 연기제로. 제가, 제가 하기 편해요. 아, 어, 이렇게 연기 나잖아요. 그래서 어, 지금 그 단상 같으면 어, 저는요, 보세요. 단상 같으면 이렇게 대놓고, 자, 이 정도 띄어서 처음에 살짝 눌러주고, 자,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자, 보세요. 자, 하나, 둘, 셋. 자, 내성 생겨가지고, 어, 내성 생겨가지고 잘 안 잡아지, 이 연막제로는 잘 잡아집니다. 응애 피해 그, 해가지고 고치하신 분들 이 연막기로 한번 사용해 보세요. 바로 잡습니다. 어, 자, 이렇게요. 자, 연기 나온 거. 아, 바로 잡으니까 이 제품 한번 써보세요. 이 약은 제가 먹기도 하고 진짜 친환경 유기농입니다. 아, 저는 이렇게 보세요. 지금 연막으로 지금 응애 잡아요. 이렇게. 자, 어, 어, 어. 자, 저, 저 벌 보세요. 연막해서 자, 잠시 벌을 하면, 어, 이렇게 한, 나옵니다. 나와가지고 십오 분이면 들어갑니다. 다 보셨죠? 자, 응애로 고생하신 회원님들, 어, 저한테 연락 주십시오. 바로 잡습니다. 아, 잘 보셨죠, 회원님들? 여기 잘 나오죠? 이거로 응애 잡습니다. 이 연기로. 연기로 잡습니다. 지금 그, 오늘 생화분입니다. 오늘 받은 거. 좀 많이 좀 주세요. 저, 저, 안성에서 오셔가지고, 응? 자, 여기서는 이렇게, 바람이 지금 저, 온도가 너무 세잖아. 바람이 센 게. 조절하면 되니까요. 이렇게. 여기는 이제 큰 거 나온 거고, 여기는 가루가 이렇게 나온 거고요. 가루 나온 거, 가루. 이렇게 가루가 나온 거예요, 이렇게. 예. 지금 오늘 채취한 겉돌이 화분이에요. 제가 한번 봐봐요. 화분 한번 봐보세요. 화분 한번 봐보세요. 괜찮지요? 자, 광이양봉원 화분 선백입니다. 네, 보세요.
부숴. 계속 부숴요. 아, 어, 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이 어, 기계는 어, 우리 광이양봉원에서 개발한 다기능 농축기입니다. 지금 예를 들어서 그 조, 어, 유미기 때 소량을 땄을 때 농축장 가기도 그렇고 했을 때 집에서 어, 농축할 수 있는 음, 그런 기계입니다. 어, 이거 방법은 뭐냐면요, 우리가 중탕시 어, 물을 어, 여기다 부을까 물을 여기서 붓습니다. 이중통입니다 지금. 그래가지고 물의 수위가 어, 요 정도 정도 만들었을 때 어, 온도를 처음에는 삼십 분 동안은 어, 백 도로 맞춰놨다가 나중에 삼십 분 후에는 칠십 도로 맞추면, 칠십 도로 맞추면은 어, 꿀의 온도는 사십 도에서 사십오 도입니다. 아, 이거는 지금 현재 농축, 제일 먼저 하는 것은 농축 기능이고, 그 다음에 산매 채밀기도 들어 있습니다. 채밀도 할 수 있고 소분 작용도 할 수 있고, 소분 우리가 병에 담았을 때 요리 소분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조그만 그 소농일 때 설탕 용해 기능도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또 하나 뭐냐면, 겨울에 우리가 아카시아 꿀 말고 그러니까 잡꿀을 병에 담을 때 상당히 대해서 그 담기가 힘들 겁니다. 그때도 이 기계에다가 물을 붓고 열을 좀 가해서 어, 병에 소분 작업을 하면 아주 좋습니다. 자, 지금 보시다시피 지금 어, 김이 나고 있잖아요. 이렇게 김이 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농축하고 있는 과정이에요. 자, 보시면요, 어, 이거가 산매 채밀기 역할을 해줍니다. 이것이 산매 채밀기, 산매 채밀기도 해주고, 그 다음에 농축의 개반 효과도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여기, 어, 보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뭐 꿀을 짤 수 있는 거고, 예? 자, 이 기계는 예를 들어서 보면 우리가 생산비를 절감할 수 있고 또 노동력 감소도 만들 수 있는 기계입니다. 어, 제가 약 한 오 개월에 거쳐서 이 기계를, 어, 이 방법을 하면 우리 양봉 농가에 상당히 도움이 되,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서 개발을 했던 겁니다.
상당히 다기능입니다. 자, 농축 기능, 첫째 농축 기능, 두 번째 채밀 기능, 세 번째 소분, 꿀을 병에 담는 작업, 그 다음에 설탕 용해 기능, 네 가지. 그 다음에 우리가 겨울에, 물론 소분 기능이죠. 겨울에 꿀이 굳었을 때 잘 안 빠졌을 때, 어, 여기다 넣게 하면 꿀이 병에 담기가 상당히 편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꿀에가 결정체가 생겼을 때 여기서 넣어서 조금 약간 교반을 해주면은 꿀의 결정체가 좀 덜 생깁니다. 상당히 좋은 기계라고, 어, 회원 여러분들께 권장하고 싶습니다. 언, 어, 자세한 사항은 항상 저한테 전화로 문의해 주십시오. 다기능 농축기입니다. 광이양봉원. 광이양봉원에서 개발한 다기능 농축기입니다. 잘 보셨죠, 회원 여러분? 감사합니다. 궁금한 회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오늘 저 우리 지금 여기 광이양봉원 관상벌통입니다. 오늘 소개해 주려고 그래요. 어, 관상벌통이 얼마나 실용성 있게 만들어졌는가 그거를 어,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어, 지금 현재 벌이 있으면 위에 보여요. 아크린입니다. 이거는 아크린. 자, 이렇게 닫고, 어? 닫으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뭐 가리기 없이 여기서 이 벌통에서 월동이 가능해요. 가능 벌통이고요. 자, 압은 지금 이렇게 생겼고요. 자, 옆을 보면 어, 옆벌통. 자, 이렇게 됐죠. 됐는데 이것도 자, 문을 이렇게 닫으면 이렇게 지금 되게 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된 것은요. 자, 이렇게 닫고, 어, 월동도 가능하니까 뭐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 춥고 못하고. 이 가운데 문 닫는 데가, 어, 이렇게 홈이 파져가지고 여기 딱 접착이 돼요. 아, 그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어, 가장 중요한 것은, 물론 관상도 좋지만은, 가장 중요한, 어, 위치는 지금 여기 보시면, 어? 여기 밑에도 이렇게 열리게 되어 있어요. 뒤에도 밑에, 아, 아래층, 아래층도 이렇게 열어져요. 아, 뒤쪽이죠. 어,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 벌은 우리, 어, 진짜 인간들이 저 이렇게 저렇게 키워서 막 병들게 만드는 건데, 바이러스도 많이 생기고 그러는데, 어, 가장 중요한 것이 벌은 밥 먹이하고 병충해 처리만 해주면 벌은 지가 알아서 큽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응애지요. 발화응애하고 가시응애, 기타 이제 그 세균 같은 게 있는데, 어, 그것을 우리가 벌들이 나와서 기어다니고 날개 없는 불구가 나와야지, 아, 응애 피해 있는 것 같다 그러고 생각을 하고 그때서야 약을 칩니다. 그러지 마시고, 어, 벌통, 예를 들어서 오십 통이든 삼십 통이든 있으면 평균 이십 통 사이에 삼십 통 사이에 이 벌통 하나씩 가운데다 놔요. 놓으시고, 물론 관상도 보면 좋, 관상, 벌통이 안에 보이니까 어떻게 벌들이 활동한 것도 보일 수 있잖아요. 자, 응애약을 했을 때, 자, 우리가 말하는 유기산, 개미산이든 옥사산이든 뿌렸을 때 응애가 떨어진지 안 떨어진지 모르잖아요. 밑에다 시트지를 깔아야만 되고 소비를 다 내리고 잘 모르잖아요. 그 다음에 우리가 스트립제, 왕스, 뭐? 만프, 응? 상금만패, 그거를 약을 했을 때 과연 응애가 죽는가 안 죽는가. 요즘에는 약이 좀 약합니다. 우리 한국의 것은, 어, 약의 온액을 백 을 잡는다면 우리 한국은 삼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중국은 사십 퍼센트짜리도 있고 육십 퍼센트짜리도 있는데 우리는 독한 것을 못 쓰게 저, 법적으로 만들어놔서 그 약을 했을 때 응애가 떨어졌는가. 그 다음에 응애 낙하는 뭐냐면요, 응애가 뭐 십오 일 이상은 못 삽니다. 지들이 알아서 또 떨어져요. 그럴 때는 관찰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뒤에다가 이 통을 만들어 놨습니다. 이거를. 이거를. 하얀 종이 판이죠. 응애가 떨어진 거 금방 확인할 수가 있어요. 핸드폰만 확대하시면 핸드폰에서 바로 봅니다. 돋보기도 필요 없습니다. 핸드폰 확대해가지고 보면 바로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내가 그, 내 벌통에, 예? 내 벌통에 응애가, 응? 어느 정도 있는가? 예? 자, 어느 정도 있는가를 확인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보면, 자, 약을 안 쓰더라도 수실 한번 열어봐요. 그리고 응애 개체수를 보면, 아, 응애가 있구나 하고 그때 약하면 됩니다. 그 포인트를 잘 찾아야지, 그 순간 포착을 잘 해야지 벌들이 잘 커요. 그때 또 제때 약을 해줘야지. 그래서, 음, 밑에는 전에는 없었는데 이것까지 해서 해야만 어떤 관상벌통, 실험벌통, 어, 역할을 하기 때문에 밑에 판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잘 보셨죠? 이거 하나 그 벌 키우신 분들 참 유용하게 사용할 수가 있어요. 꼭 벌통에다가 각자 그 벌장에 하나씩 놓고 가운데다 놔요. 그 사이에 뭐 다른 약 다 했을 때 응애가 어느 정도 있는가 그때 봐가지고 또 제때 약 처리하면 벌 건강하게 잘 큽니다. 그리고 벌통이 깨끗해요. 모든 부스러기 같은 것이 다 밑으로 떨어집니다. 이 밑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벌통 밑에서는 세균이 살 수가 없어요. 자, 이렇게 닫아놓고도 월동에다 상관없습니다. 벌은 영하 사십 도가 돼도 안 죽어요. 응애 처리되고 밤만 있으면 안 죽습니다. 지들이 다 알아서 해요. 근데 뭐 십일월 달부터 그냥 월동 온다고 싸주고 뭐하고. 저는 여름 벌통 그대로 일월 달까지 봄벌 낄 때까지 그대로 놔둬요. 옷닭밥 주고 그때서 안 포장해 줍니다. 자, 너무 급해요. 급하지 말고 천천히 응애도 확인해 가면서 이렇게. 가장 중요한 것이 응애잖아요. 자, 엄마들이 보셨으니까 어, 저희 광이양봉원에서는 이거를 지금 판매합니다. 자, 박스처럼 나가요. 근데 이거를 이제 조립하려면 내가 하나 해보니까 한 시간이 넘어요. 한 시간 반 정도. 한 시간, 이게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소요가 되더라고요. 물론 조립해서 보내달라면 조립해서 또 보내줍니다. 조립비 만 원이 추가돼요. 응? 하루 종일 해봐야 이렇게밖에 조립 못합니다. 저 혼자. 저 뭐 일당도 안 나와요. 그러니까 어, 원하시는 회원님들을 위해서 또 벌도 건강하게 키우고 또 꿀 딸 때 풍미나게 할 수 있게끔 뭐 이합전 번도 가격을 좀 아래판 밑판까지 다 만들었어도 어, 싸게 줄 거예요. 구입하실 분들은 어, 저희 핸드폰으로 저한테 연락해 주세요. 자, 사용하기 엄청 편해요. 뭐 관상벌통뿐이 아니라 이거는 개념이 관상벌통뿐이 아니라 내 벌장에 응애가 어느 정도 있는가도 확인할 수 있는 실험벌통 병충해 제때 방제를 해야만 뭐 약 많이 안 써도 됩니다. 뭐 일 년에 저 연막기로 해도 다섯 번 이상 안 씁니다. 궁금하시면 어떻게 처리한가 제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자, 범봉했을 때도 성질이 급해요. 그냥 알판 있는 놈에다 갖다가 왕대 붙이고 천황 입식시키려고 노력을 하지 말고 기다려요. 봉판이 다 빨리 나올 때까지. 자, 그렇게 어, 벌을 키우시면 상당히 좋아요. 자, 자신 있게 여러분들한테 권해요. 꼭 어, 벌 키우신 회원님들 봉장에 하나씩은 꼭 필요한 벌통입니다. 언제든지 상담해 주십시오. 저한테 연락 주십시오. 회원 여러분 감사합니다.